민수기 이십삼 장 이십칠 절로 이십사 장 구 절. 최태섭 장로님은 한국 유리산업에 크게 기여하셨으며 기업인으로서 유리처럼 투명한 기업 운영으로 참 경영인상을 수상하셨고 기업 이윤의 이십 퍼센트를 사회에 환원함으로 경제정의 기업상을 받는 등 사회에 귀감이 되는 귀한 장로님이십니다. 최 장로님의 그 은혜로운 일화가 많은데 그 중에 그 한 토막을 소개하자면 중국에서 사업을 하실 때 중국인들을 고용하셨는데 중국인 근로자들이 점심시간 때면 식사는 하지 않고 삼삼오오 수도가에 모여 있습니다. 아니, 식사들을 하지 않고 수도가에들 있느냐고 물으니 우리는 도시락 싸올 형편이 못 돼서 허기진 배를 물로 채운다는 것이었습니다. 이에 최 장로님은 결단을 하셨죠. 점심을 무료로 제공한다고 말입니다. 이는 그 당시에 있을 수 없는 파격적인 조치였습니다. 그러니 중국인 근로자 얼마나 고마웠겠습니까? 얼마 지나지 않아 중국 공산당이 지배하는 세상이 되어 최 장로님은 인민재판소에 끌려가시게 되었고 졸지에 죽게 될 상황이었습니다. 이때 중국인 근로자들이 최 장로님을 옹호하며, 어, 보호함으로 인해서 최 장로님은 극적으로 생명을 건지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점심을 제공이, 에, 생명을 건져주는 일이 되었습니다. 주님은 산상수훈에서 말씀하셨죠. 비판하지 말라고 말입니다. 이는 자신에게 비판이 돌아오므로, 어, 이것은 누워서 침뱉기식 삶이라는 것이죠. 바람직하진 않는 삶이라는 것입니다. 비판이 아닌 주는 삶, 베푸는 삶을 살라고 하셨습니다. 베푸는 삶은 부메랑이 되어 자신에게 돌아오게 되는 축복된 삶이 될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특히 갑의 위치에 있을 때 행동을 조심해야 합니다. 이 세상에 영원한 음지 없고 영원한 양지가 없습니다. 상황은 언제든지 뒤바뀔 수 있습니다. 어느 부잣집에 쌀도둑이 들었습니다. 그 집사람들은 쌀도둑을 쥐잡듯이 하며 집안의 어르신 할머니 앞에 무릎을 꿇게 했습니다. 이때 할머니는 그 사람에게 쌀 한 가마니를 주어 가지고 가게 하라. 내가 가져가라고 했다 라고 했다는 얘기죠. 그러니 도둑이 얼마나 고마웠겠습니까? 이어 육이오가 터져 쌀도둑이 인민위원장이 돼서 그 부잣집 사람들을 죽이고 살릴 수 있는 권세를 갖게 되었습니다. 그때 일로 그는 그 부잣집 가족의 생명을 건져줬다고 합니다. 이렇듯 세상은 얼마든지 뒤바뀌는 일이 있기에 매사에 사려 깊게 행동을 해야 합니다. 하지만 요셉의 형들은 영원히 동생 요셉을 죽이고 살릴 줄 알았습니다.
요셉을 함부로 대했습니다. 심지어 죽이려고 들고 결국은 종으로 팔아넘기지 않았습니까? 꿈에도 그들은 역전될 것은 예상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영원히 칼자루를 휘두를 줄 알았던 형들은 요셉 앞에 무릎을 꿇고 부들부들 떨며 생명을 구걸해야 하는 처지에 놓이게 되었습니다. 소위 갑의 위치에 있을 때 을을 대하는 나의 태도가 내 자신의 삶을 팔가, 판가름한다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못되게 굴면 언젠가 그것이 자신에게 배가 되어 돌아올 것이요, 은혜를 베풀면 축복으로 자신에게 돌아온다는 사실입니다. 에스더서에 보면 하만이라고 하는 자가 나옵니다. 그는 왕의 총애를 한 몸에 받은 자로서 당시 실세였습니다. 그는 왕과 같은 혜택을 누리며 만인의 존경을 받았습니다. 그 앞에 모든 사람들이 머리를 조아리며 절을 했습니다. 하지만 이스라엘 출신 모르드개만이 고개를 빳빳이 세우고 인사를 하지 않습니다. 이를 괘씸하게 여긴 하만은 도끼를 품고 모르드개는 물론 유다 민족까지 제거하겠다라고 하는 무서운 음모를 꾸미게 됩니다. 모르드개를 자신의 앞마당에서 죽이고자 높은 장대를 세웠습니다. 아니, 인사 안 한 것이 죽여야 할 만큼 대단한 죄입니까? 그리고 그것은 아닌데 하만은 도끼를 품고 악행을 진행했지만 결국 장대에 누가 매어달리게 됐습니까? 하만 자신이 대롱대롱 매어달려 죽게 되고 말았습니다. 오늘 말씀에 모압왕은 일 차, 이 차, 삼 차에 걸쳐서 이스라엘을 저주하도록 술사 발람에게 역사를 합니다. 바로 삼 차 때의 술사 발람에게 성령께서 역사하셔서 계시의 말씀을 주시는 말씀이 오늘의 말씀입니다. 내용은 이렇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의 함께 하심으로 그 누구도 다 당해낼 수 없는 들소 같고 동물의 왕 사자와 같다고 하시면서 구 절에 이스라엘을 축복하는 자 축복을 받을 것이요 이스라엘을 저주하는 자 저주가 임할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는 모압 왕이 저주하는 것을 멈추라고 하는 하나님의 엄중 경고의 말씀입니다. 이는 자신의 저주하는 삶이 자신에게 오히려 그 저주가 돌아오기 때문에 그 저주를 멈추고 오히려 자신을 위해서 이스라엘을 축복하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부자를 욕하는 사람은 절대 부자가 될 수 없다는 말이 있습니다. 축복된 삶을 살기를 원한다면 남들을 축복하는 삶을 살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축복하는 삶에 내, 결국은 내 자신이 축복을 받는 은혜로운 삶이 된다는 진리입니다. 할렐루야.